그랬어?
안녕하세요. 아내는 석사유학,
저는 회사 휴직하고 가족케어.
호주에 정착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사 인 가족을 케어하는 아빠 제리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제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호주에서 다녀온 세 개의 해변을 좀 비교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 해변에 따라서 특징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. 해변에 따라 느낀 점을 제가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차이나 맨스 해변입니다. 우리 애들은 저기서 물놀이를 하고 있고요.
코에 바닷물 들어갔어. 너무 짭짤해. 달달한 걸 주세요.
달달한 거?
바닷물을 먹어서 그 입이 짠데 단 거를 주면 단짠이 완벽해질 것 같아.
알았어.
나도.
첫 번째 비치는 발모랄 비치입니다. 발모랄 비치는 처음 갔을 때 관광객도 많고 음, 시설물도 잘 갖춰져 있는 해변이었습니다. 주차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가족 단위로 오기 정말 편한 것 같고, 산책로나 뭐 바위섬 뭐 이런 주변 볼거리가 많았어요. 그리고 해변 근처에 카페와 편의점이 있어서 간단한 음료나 간식을 사 먹기 좋았고, 제가 갔을 때 카페 직원이 한국인이더라고요. 너무 반가웠어요. 공원이 넓어서 산책하기 좋고 화장실과 샤워 시설이 갖춰져 있어서 가족 나들이에는 정말 딱인 것 같습니다. 이 해변이 우리 딸이 다니는 학교 부모님 중 한 분이 자주 오시는 해변이라고 하는데 추천을 받아서 처음으로 오게 된 비치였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교통 편의성이라든가 다양한 볼거리, 가족 친화적인 그런 해변으로는 큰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살쪄! 얼굴 띵글띵글 가지고. 자, 두 번째 비치는 나라빈 비치입니다. 나라빈 비치는 구글맵으로 우리 집에서 동쪽으로 가면 어디가 좋은가 하다 찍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, 이 비치는 광활한 바닷가와 세찬 파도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그래서 서핑을 즐기기 좋은 곳으로 유명하고 로컬 사람들이 많이 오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제가 갔을 때도 주변에 호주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았어요. 관광객보다 호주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바닷가와 모래밭 위주로만 쭉 펼쳐져 있어 가지고 어, 엄청 광활한 바닷가였고, 모래밭 폭이 좀 좁아 가지고 해변에서 즐기는 것보다는 바다에서 즐기기가 훨씬 좋은 비치로 판단되었습니다. 여기는 근데 안 좋은 점이 화장실, 화장실이나 샤워 시설이 가까이 있지 않아서 주변에 저희 애들이 씻고 화장실 가기가 불편해한, 불편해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주변에 나라빈 공원, 뭐 호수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주변을 즐기거나 산책하고 그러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았습니다. 주차장은 잘 구비되어 있지만 유료입니다. 개인적인 평으로는 서핑을 하거나 자연 경관 중심 혹은 로컬 감성 뭐 이런 것들이라면 충분히 좋은 비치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 간 비치는 차이나맨스 비치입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이고요. 이 비치는 조용하고 바닷가 만 안쪽에 있다 보니까 파도가 거의 없고 아이들이 있어도 비치가 넓지 않아 가지고 아이들이 어디서 놀고, 있, 놀고 있어도 한눈에 다 보입니다. 그래서 아이들과 가족 단위로 와서 즐기기에는 너무 좋은 비치로 보이고, 다 즐기고 나서 화장실 들렸다가 씻고 가기에는 너무 좋은 해변으로 보이고요. 그리고 주차장이 두 시간 무료 주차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고, 물론 세 시간부터는 유료 주차장도 있고 열두 시간짜리 유료 주차도 있습니다. 여기 해변가에 앉아 있으면 해, 아이씨, 이절로 가. 아이씨, 새 새끼들이. <laughs> 해변 반대편에는 주거시설이 좀 보이고 보트들이 보여서 어, 경치가 너무 좋고요. 또 그리고 가끔씩 지금 옆에 있는데 아이스크림을 파는 보트가 와가지고 여기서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다가 어, 아이스크림을, 아이스크림을 사 먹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 중간에 선탠을 즐기는 사람들도 많고, 해변 입구에는 푸른 공원도 있어서 사진을 찍거나 즐기거나 또 거기서 사람들이 파티를 하거나 그렇게 하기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평으로는 어, 편의시설, 안전한 환경, 풍경까지 정말 만족스럽고 특히 주차까지 완벽합니다. 그래서 우리 가족이 자주 오는 해변이고, 현재 제가 온 해변 중에서 차이나맨스 비치를 가장 많이 왔습니다. 오늘은 발모랄, 나라빈, 차이나맨스 해변을 좀 비교해봤는데,
아이씨 파리.
관광객, 가족 친화적, 뭐 교통시설, 아니면 카페 이런 거를 생각한다면 발모랄 비치를 추천하고요. 사람들도 제일 많아요. 그리고 서핑을 즐기거나 아니면 낚시를, 낚시를 하거나 뭐 로컬 감성을 즐기고 싶다면 나라빈 비치를 추천합니다. 안전한 환경, 가족 중심, 편의시설, 뭐 경치까지 고려한다면 차이나맨스 비치를 추천합니다. 뭐 이렇게 목적과 취향에 따라 조금 해변을 추천하기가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, 앞으로 호주에서 다른 비치들을 다니면서 어떤 해변들이 더 저한테 좋은지 한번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. 반갑습니다. 안녕. 어, 영상 비치에서 찍기 되게 어색하네. 사람들 쳐다보고.